다리가 자꾸 찍는 거 안 돼! 찍는 거 안 돼! 지금 찍히고 있어!
다을이 엄마 핸드폰 줄게. 핸드폰으로 다을이 찍을까? 저걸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우! 가인이도 불어.
얼떨결에.
혼자 감당하기는 조금 그렇고. 아니. 못, 못 사, 거기 너무 비싸서. 가을아.
난 나도 하고 싶어.
갖고 있는 거 이런 거 안 줘요?
안 줘요. 이거밖에 안 줘요.
내가 조용히 말해.
아무것도 안 줘요. 우와.
음.
오.
우와, 이거 체크 체크. 이거.
음. 음. 그, 지금, 지금, 니는 지금.
나는 칠 거야? 아니야, 왜 자기 거를 잡아?
기저귀들. 가인이 어디가?
가인이 어디가? 화장실? 가인이 화장실 가.
가인이도 화장실 가?
청소기 들고 나는
가인이 이거 뭐지?
카페.
자.
아니야, 가인아 이제. 아빠, 나, 나 내가 불, 이것도 불 켰.
어, 불 켰지.
맞아, 맞아, 맞아.
밴드 붙여줬어.
응.
만두 더
그러니까 알겠지? 여자들은 여기서 맞아. 아버지 따워노.
아버지 상어.
아야,
아니야, 할아버지. 어.
아빠야, 어머니 좋아요.
아, 그거 할머니 상어야.
응.
아버지 상어는?
아버지.
할아버지.
응, 그렇게 할아버지가 힘이 세구나.
응.
어? 마음이 아팠어.
왜? 엄마는 경우.
어, 어. 할머니, 할아버지는
엄마, 엄마, 그 짚라인 하나. 네.
엄마, 아빠를 안 불러서
아, 나도, 나도, 나도.
한 번만.
아빠,
앉아. 돼. 어.
누구 거야?
아빠 거.
이건 왜 있어? 아니, 떡갈비라도 조금 잘라서 여기다가 올려서 바로 먹을까? 뭐라려고? 안 하려고. 몇 번. 일 분 반찬을 따졌는데.
다을아 커피 나온다.
나 카페 안 돼.
커피 나와?
봐봐. 보여?
응.
응. 커피 나오지?
응.
칼칼칼칼.
깔깔 깔깔 깔깔.
엄마 안 와?
칼칼칼칼. 나온다.
응, 나오지.
나온다.
안 궁금해? 보여줄까?
노태 노태 뛰어노.
어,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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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너무 세, 너무.
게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정말? 음, 그래서 말인데 사실 친구들하고 빨리 친해지고 싶은데.
이거 아니면 이건 만지면 안 돼. 위험하지. 언니 어디 있어?
언니 방에 있지?
언니 어디 있다?
텐트에 있지?
나도 있어?
응.
나, 나 매장 가봤.
매점 가봤어?
응, 근데 고양이가 있었어.
고양이가 있었어?
응, 고양이 있었어.
재밌어?
응.
다을이도 재밌어?
응.
어.
어, 뭐야?
불꽃놀이.
나 동그라미 가지고 있어. 몸에, 몸에, 뭐 없다.
아, 거기다 말아달라고? 뭐에다 말아?
엄마가 먹어.
아, 먹여달라고? 그렇게 놓을게. 알았어. 엄청 큰 거 갖고 왔어?
응, 나도 언니, 나도 언니.
어. 피카츄도 있어. 내가 멜 멘탈.
그러네. 아니, 링크가 없네.
멜메탈. 어.
음.
멜메탈은 얘네들을 합쳤을 거야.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컵밥 먹는다고 라면 먹는다고. 그러니까 라면을 두 봉 정도 끓, 한 봉이나 두 봉 끓여서 나눠주고 나눠준 상태.
아니, 덜 잡아.
아이고, 아깝다.
오, 아깝다. 오, 아깝다.
엄마 괜찮아 해야지.
오, 받았다.
가인이 여기 없잖아. 손.
네.
그래, 근데 왜 가인이가 말아줬어?
이거는 가인이 엄마.
가인이 엄마 다 챙겼어.
응.
이게 맛있는 뚜껑 안 열어.
뚜껑, 뚜껑은 아니야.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거예요?
아니, 뭔가.
내 거야. 나 사진 찍을 건데. 응.
아빠 예쁘게 찍어야 돼.